오늘 새벽 전주에서 화물차 두 대가 부딪혀 두 운전자가 숨지고 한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 앞에서 방향을 튼 차량을 피하려다 중앙선을 넘어 참변으로 이어졌습니다. 안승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SUV 차량이 천천히 우측으로 방향을 틉니다. 뒤따르던 2.5톤 화물차가 가까스로 피하는가 싶더니 중심을 잃고 왼쪽으로 쏠립니다. 중앙선을 넘어선 화물차는 마주오던 화물차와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불꽃이 튈 만큼 강한 충격에 두 화물차 운전자가 그 자리에서 숨졌고, 화물차에 타고 있던 운전자 아내도 크게 다쳤습니다. 부서진 화물차에서 쏟아진 기름과 파편들이 당시의 참상을 보여줍니다. 당시 SUV 차량은 화단으로 된 도로 분리대를 들이받고 도로 한쪽에 세우기 위해 오른쪽으로 차선을 바꾸던 상황이었습니다.
차가 뭐 파손난 소리를 듣고 나왔니까 기사분이 내려가지고 차를 훑어보고 다시 출발했어요. 그 파손한 상태로.
경찰은 3명의 사상자를 낸 화물차 사고에 SUV 차량의 연관성과 화물차 과속 여부 등을 살피고 있습니다.
무궁자가 있는데 그 차를 피하려다가 그 화이트 차량도 좀 속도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피하려다가 지금 중심을 잃지 않았나.
경찰은 65살 SUV 차량 운전자와 목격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